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아주 실전적이고 그리고 까다로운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에 있는 100넉 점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100넉 점을 어떻게 둬서 잡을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흑이 떠오르는 수, 이런 곳을 젖혀가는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단수만 치고 흑이 찔러도 백이 연결만 하더라도요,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결국엔 여기에 있는 흑돌이 활로가 별로 없어서요, 이것은 수상전도 되지 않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 어떠한 수가 떠오르시죠? 어느 정도 맥 공부라든지 사활 공부가 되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이런 곳을 한번 이렇게 젖혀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이 젖히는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막아만 준다면 흑의 꼼수에 걸렸기 때문에 단수를 치고 연결했다 모두 잡히기 때문에 백도 지금처럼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되면 어떻습니까? 너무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아 성공 같아 보이죠. 하지만 백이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되어서요. 지금 이곳을 두면 여기서 단수를 쳐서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고요. 이곳을 공배를 메워가게 되면 백이 바깥에서 지금처럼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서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그런 멋진 수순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끼워가는 수가 첫 번째 수순이 됩니다. 백은 당연히 이곳을 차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중요한데요. 여기서 섣불리 지금처럼 이곳을 젖혀가면 백이 막아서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흑이 어떠한 수순을 하나 밟고 가야 되냐고요. 지금처럼 이곳을 단수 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지금 어쩔 수 없이 흑 한 점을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여러분 바깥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활로를 줄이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 되어 어떻습니까? 어쩔 수 없이 백은 지금처럼 흑 한 점을 때려내야 되는데 결국엔 흑이 백 넉 점을 먼저 단수 쳐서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수순 아주 재밌고 어려운 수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어떻게 둬야 된다? 가만히 이곳을 먼저 끼우고요. 백이 단수 치면 지금처럼 1선에서 단수까지 치고 백이 먹었을 때 이때 바깥에서 수를 줄여버리게 되면 이곳이 자충이 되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흑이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여러분 다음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여기에 있는 흑이 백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사실 이 모양 최근에 아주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러한 모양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한번 흑이 백을 모두 잡는 그런 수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 이 모양이 되면 겁이 나서 이곳으로 가는 수가 겁이 나서 어떻게 두십니까? 이렇게 끊고 백이 먹으면 젖혀서 지금처럼 어떻게 이렇게 어느 정도 타협하는 수순을 많이들 두시는데요. 지금 이 모양은 절대 백하고 타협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흑이 백을 모두 잡았어요. 자, 그럼 어떻게 둬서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우선은 가장 먼저 첫 수는 바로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올바른 수순이 되고요. 백도 지금처럼 연결을 해서 활로를 늘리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이곳을 막아버리고요. 백이 지금 이곳을 젖혀버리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수상전에서 흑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다시 한번 여기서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곳을 성급하게 젖혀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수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잡은 백을 놓치는 그러한 일이 생깁니다. 바로 백이 이 장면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흑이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이곳을 단수치게 되면 연결했다가는 한 수 부족으로 흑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아가면서 패를 해야 되는데 패 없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수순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의 정답 어디가 되냐고요? 바로 이 장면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런 멋진 맥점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뻗는 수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 지금처럼 이곳을 젖혀오면요. 흑도 가만히 이곳을 막아둡니다. 백이 다시 한번 기어 들어오면 바깥 공배를 메우고요. 다시 한번 이곳을 밀고 들어오면 흑도 가만히 이곳을 젖혀서 어떻습니까? 이곳과 이곳이 모두 양자충이 되어서 백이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먼저 흑이 백을 먼저 단수 칠 수 있어 흑이 모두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다시 한번 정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 이곳을 막아가는 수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쉽게 이해하실 거고요. 백이 연결했을 때 이때가 중요한데요. 이 모양의 급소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일선 내려 빠지는 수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